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중고차 멘토 이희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출고 나가는 차량은 제네시스 맛집 채널답게 아주 가성비가 좋은 제네시스 GV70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이 차량인데 제네시스 GV70 같은 경우에는 신차 판매가 많이 안 돼서 중고차 공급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가격 방어가 나름 잘 되던 차량이었어요. 근데 24년 중순 말부터 금액이 조금씩 떨어지더니 지금은 감가가 많이 진행이 되어서 가성비가 점점 좋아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 차량도 매매 상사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받아왔기 때문에 GV70 찾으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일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 이 차량 연식이며 키로수, 옵션 다 좋으니까 내가 평소에 GV70 찾고 있었다 혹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차량을 찾고 있었다 하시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뒤에 보이는 차량 연식이며 키로수는 어떻고 또 차량 상태는 어떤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는 이 차량은 제네시스 GV70 2.5 터보 등급의 차량이고요. 22년식에 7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된 옵션은 사륜, popular 패키지 1, 빌트인 캠 패키지, 19인치 휠, 시그니처 디자인 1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어서 안전 옵션, 편의 옵션, 그리고 실내 고급화 이 정도 되어 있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보이는 앞펜다하고 앞문짝 두 개 교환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교환 차량 대비해서 조금 더 싸게 받기는 했지만 지금 이거 두 개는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상에 무사고로 나오고, 제가 시운전도 오랫동안 해봤는데 골격 먹은 거 하나 없이 단순 교환만 된 거라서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사진으로 띄워드리긴 할 건데 낙찰받았을 당시에 조수석 하단에 스태프의 기스가 있어서 이것만 복원을 하고 광택을 내서 다시 컨디션이 살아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순정 휠은 지금 네 짝 다 기스 없이 깨끗한데요. 타이어 트레드가 60에서 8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교체 걱정 없이 뒷돈 들어갈 거 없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는 블랙 시트 들어가 있고 전 차주분 일행분께서 많이 앉지 않으셨는지 뒷좌석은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앞좌석도 뒷좌석만큼은 아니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좀 보여드리자면 도어 트림, 핸들, 센터 fascia, 1열 시트, 외관이며 실내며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었다고 보시면 되고, 옵션을 좀 설명해 드리자면 차선 이탈 방지, 차간거리 조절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자식 계기판 popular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around view 옵션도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popular 패키지를 넣으면 같이 들어가는 옵션이라서 대부분은 이제 popular 패키지 있는 걸 많이 찾으세요. popular 패키지에 웬만큼 고객님들이 선호하시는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 추가되어 있는 것만 찾으셔도 편의 옵션, 안전 옵션 다 갖춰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터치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서 조작하기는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좀 다른 차량이랑은 좀 차별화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신차 당시에 지급되었던 스마트키 2개 모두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차량 상태 잘 보셨죠? 지금 이 차량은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식이며 키로수 다 괜찮고 옵션 좋고 외관이며 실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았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충남 아산에 계신 고객님께서 연락 주셔가지고 약 2, 3주 만에 낙찰을 받은 차량인데, 원래 고객님께서 GV80하고 GV70 좀 고민을 하시다가 아무래도 금액 때문에 GV70을 선택을 하셔서 계속 보고 계셨어요. 그러다가 조건 맞는 차량이 나와서 진행을 했는데, 이 차량의 매매 상사 시세는 24년 11월달 기준으로 4,200 정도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객님이랑 상의를 해서 보통 이 정도에는 400 정도의 갭을 두기 때문에 400만원 빼고 진행을 해보자 얘기를 나눈 후에 3,800까지 입찰을 보기로 했는데 3,620만원에 낙찰을 받은 차량이라서 매매 상사 시세보다 500만원 이상은 절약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차량이 단순 교환이 없었을 경우에는 상사 시세를 4,300까지 잡을 수 있었기 때문에 3,900 정도의 입찰을 봤었을 거고, 그에 따른 낙찰가가 형성이 됐었을 건데, 결론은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하게 구입을 하셨지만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가성비를 좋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제가 이 차량을 지금 저희 단지 내에서 계속해서 주행을 해봤어요. 원래 저는 교환이 있는 차량들은 특이사항이 없나 계속해서 주행을 해보는데 성능에는 문제가 없지만 금액을 조금 떨어뜨리는 가성비 좋은 단순 교환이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내가 무사고 차량을 사야 되는 게 아니면 이렇게 단순 교환 있는 걸로 찾으셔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경매장에는 지금 그랜저 이상급의 차량들, 뭐 수입차나 제네시스 차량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GV70도 초반에 물량이 없었다가 지금 계속해서 풀리고 있는데, 너무 특별하게 연식 키로수 좋고 최상위 옵션만 찾는 게 아니시라면 찾으시는 모든 차량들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루 평균 800대 이상씩 나오니까 원하시는 차량들 말씀해 주시면 맞춰서 리스트 보내드리다가 조건 맞는 거 나왔을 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차량 결정이 안 되신 분들은 이 영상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제 네이버 밴드 주소가 있거든요. 회원 가입하시면 경매장에 나오는 모든 물건들 무료로 보실 수 있으시니까 보시다가 조건 맞는 차량 나왔을 때 말씀해 주셔도 충분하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는 대부분 할부 진행이 안 되는 거냐 여쭤보시는데, 중고차 구입하실 때 가장 많이 쓰시는 1금융권 신한마이카 진행 가능하고요. 우대 딜러로서 제가 진행을 해드리면 0. 몇 프로라도 우대 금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한마이카 안 되시는 분들 다이렉트 캐피탈 진행해서 최저금리로 맞춰드릴 수 있기 때문에 차량 구입을 하고 싶은데 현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연락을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중고차 경매장 금액이 11월부터 25년 2월 정도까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딜러들이 차량을 매입을 많이 안 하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앞으로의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몰라서 딜러들이 매입을 더욱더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매입 잡아서 판매를 해야 되는 딜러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시기이기는 한데, 그냥 이 차량을 구입을 해서 몇 년 동안 타고 다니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금액에 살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차피 중고차 경매장은 마진이 없어서 매매 상사 시세보다 10에서 15% 정도 저렴은 하지만 딜러들이 차량 매입을 안 할 때, 경쟁이 없을 때 구입을 하시면 더 큰 갭 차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입 타이밍이 아주 좋아서 2천만 원 이상의 차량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 중고차 경매장 금액 좋을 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량은 충남 아산으로 탁송 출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중고차 구입하실 때 혹은 제네시스 GV70 구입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